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다주택자 양도세 인하, 부동산의 판이 바뀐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의 판이 확연하게 바뀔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 이것은 이전에 여러분들한테 이미 다 설명을 드렸고, 1주택자뿐만 아니고 2주택 이상 다주택자도 양도세가 반드시 완화될 것이다 라고 이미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그런데 다주택자에게는 양도세 비과세 혜택은 절대 없습니다. 그런 일은 없고 단지 완화시켜주는 정도는 반드시 이루어진다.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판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판이 완전히 바뀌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시세적인 관점에 봤을 때 우리가 경로가 조금 바뀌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부동산과 주식은 정해진 길이 있습니다. 그 정해진 길대로만 갑니다. 네, 그리고 뭐 인간의 그리고 자연의 우주 만물의 모든 법칙은 딱 정해진 길대로 정확하게 이루어진다. 해가 지면 달이 뜨고, 달이 지게 되면 또 해가 지고, 해가 뜨고, 밀물이 오면 또 썰물이 오고, 밤이 오면 낮이 오고, 낮이 가고 나면은 밤이 오고, 이런 식으로 인류 만물의 법칙은 정해진 길대로 움직인다. 그래서 보시면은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주식도 마찬가지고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정해진 대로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이 기간을 보시면은 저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죠. 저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무엇이라 그랬습니까? 2600포인트. 이거는 반드시 깨야 된다고 그랬죠. 이것은. 이게 정해진 길입니다. 이게 바로 정해진 길이죠. 그래서 순리대로 갑니다. 시장은 항상 순리대로 간다. 중간중간에 반등도 나오고 또 뭐 어떻게 추세적인 어떤 divergence를 만들어내려는 노력도 있고, 그렇지만 이 기간이 굉장히 길다고 그랬어요. 여기서 우리가 지금 고가를 만들어내고 2600포인트를 다시 깨는 기간은 굉장히 길다고 했습니다. 이게 단기간에 안 깬다고 했죠. 절대로. 그리고 부동산이 가장 많이 올랐던 시기를 보시면 이 시기입니다. 네, 2018년도입니다. 2018년도에서 그 이후부터가 가장 부동산이 급등을 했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부동산과의 우리가 파동과 그리고 주식 있죠. 주식의 파동은 경로가 다릅니다. 그래서 주식이 올라가면 부동산도 반드시 올라가는 것은 아니고, 주식이 내려가면 부동산도 반드시 내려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은 파동의 길이와 우리가 기간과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각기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것은 우리가 각기 다르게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식이 가장 많이 떨어진 때가 오히려 부동산이 가장 많이 올랐던 이 시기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부동산과 주식이 함께 떨어지는 시기는 인류 역사상 딱 4번밖에 없습니다.
대공황 때 1929년도 대공황, 그리고 1970년대 스태그플레이션이 나타났던 1, 2차 오일 쇼크, 그리고 전 세계적인 위기를 겪었던 1998년도 IMF 사태 때, 네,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 때, 그리고 외환위기라고 하죠. 그리고 2008년도 그때 2009년도 금융위기 때, 이 네 국면을 제외하고는 부동산과 주식은 각기 다른 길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식은 주식 나름대로의 정해진 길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2600포인트는 결국에 깨고 전고점을 다시 올라가는, 네, 이렇게 올라가는 순리대로 간다. 그러면 2600포인트는 언제 깼냐? 시간이 상당히 걸린다. 그래서 바로 절대 깨지 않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부동산은 부동산대로의 나름대로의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동을 그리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과정들이 이렇게 나타나고, 그래서 부동산은 올라가는 시기를 우리가 8년, 조정받는 시기를 2년, 조정받는 시기는 굉장히 뼈아픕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주식시장은 2년 정도가, 주식은 다르죠. 2년 정도가 우리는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구간이고, 네, 그리고 8년은 뭡니까? 고통이죠. 주식은 이렇게 됩니다. 8년 동안 고통받아요. 미치고 환장하는 겁니다. 흙 속에 모래사장에 다이아몬드 하나 던져놓고 찾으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주식시장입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의 우리의 가격이란 것은 시세, 호가라는 것은 미래를 반영하는 겁니다. 그 기업의 해당 기업의 미래에 우리가 뭐 valuation, 그리고 영업이익이라든가 가치, 매출이익 이런 것들을 우리가 미리 판단해서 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어려운 게임이다. 그러나 부동산은 어떻습니까? 쉽죠? 입지라는 명확한 어떤 팩트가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누구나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쉬운 게임입니다. 그래서 부동산과 주식을 보시면 나중에 보시면은 주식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을 잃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 한국이라는 이 소국 같은 경우는 부동산이 굉장히 유리한 게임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미국은 대국이죠. 네. 그리고 큰 국가들, 그리고 시장 규모가 큰 일본이라든가 뭐 미국, 대국은 미국, 일본 뭐 많습니다. 영국, 뭐 영국도 되겠고 무슨 많죠. 이런 국가들은 우리가 금융시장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것이 맞고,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이제 마켓이 시장 규모가 작은 소국이 있습니다. 소국은 네, 요 소국 뭐 독일도 영국도 다 소국이 되겠네요. 네, 소국은 부동산으로 이익을 보는 것이, 투자라는 것이 이익이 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금융시장 뭐 부동산 비중이 높기 때문에 금융자산으로 뭐 이동을 해야 된다. 비율이 너무 작다. 그래서 부동산에서 다 털고 주식으로 넘어갔던 분들은 다 지금 어떻습니까? 네, 노숙하고 있습니다.
이 다른 거예요. 미국 같은 마켓 쉐어가 굉장히 큰 국가들, 네, 기업의 마켓 쉐어가 굉장히 크죠. 시장이 크니까 마켓 쉐어가 크는 거예요. 중국도 어떻습니까? 마켓 쉐어가 굉장히 큽니다. 해당 기업의 마켓 쉐어가 굉장히 크다는 거죠. 그래서 뭐 점유율이 크기 때문에 물건을 몇 개만 팔아도 그냥 뭐 1, 2억 개 그냥 팔립니다. 인구가 워낙 많기 때문에 미국이나 중국이나. 그러나 한국은 내수시장 규모가 워낙 작고 땅이 좁기 때문에 부동산으로 돈을 버는 것이 이게 바로 정석이다. 그리고 항상 어떻습니까? 정해진 길로만 갑니다. 부동산과 주식은. 여러분들 이 부분을 헷갈리면 안 돼요. 자꾸 자꾸 이게 의심을 합니다. 저 얘기를 자꾸만. 근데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제가 말하는 방향으로 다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양도세 비과세 기준이 9억에서 12억 원으로 이거 상향이 됐습니다. 양도세 비과세. 이것은 1가구 1주택. 그래서 저는 이전 방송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이거 무조건 양도세는 비과세 될 거다. 12억까지. 그리고 12억, 15억까지 갔으면 좋겠지만 일단 12억까지 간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이번 달입니다. 오늘이 12월 달이니까 이번 달 12월 중순 정도면은 이게 시행이 될 것 같아요. 그럼 기존에 계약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된다는 거고, 네, 그래서 뭐 지금 잔금 일자를 뒤로 미루는 경우가 많죠. 네, 제발 미뤄달라. 그러면 잔금을 받고 나면 등기치기 때문에 양도세를 내지 않아야 될 걸 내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제 잔금 날짜를 미루게 되고, 그리고 오늘은 뭐 어제부터 뭐 여권 쪽에서 1주택이와 다주택자도 양도세 완화 검토한다. 이거는 제가 미리 다 말씀드렸죠. 몇 개월 전에 이렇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올해 12월 정도는 이렇게 된다고 이 얘기가 나올 거라 말씀드렸어요. 올해 말 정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말이 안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딱 정확하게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시행일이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된다고 거의 다 봐야 되겠죠. 주권에서 이런 얘기 나왔으면 당연히 야권 쪽에서도 동의를 하겠죠. 그래서 당연히 이렇게 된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올해 집한 사람은 또 바보가 되는 겁니다. 테러 만들어준다. 자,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문제되는 게, 우리가 조정지역도 투기과열지구, 투기지역도 풀어줬다가 묶었다가 다시 풀게 되면은 수요가 굉장히 순식간에 폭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부작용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부동산에 대해서는 정책을 만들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규제 정책을. 왜? 부작용이 계속 커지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애초부터 다주택자의 이런 뭐 중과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는 전 중과라는 부분들을 어느 정도는 시장이 납득할 수 있는 규모로 만들어놨으면 좋았을 건데, 이것을 다주택자는 우리가 적폐라는 인식으로, 우리 나쁜 사람이라는 인식으로 만드는 선까지 우리가 지금 세금을 올리다 보니까 이게 또 부작용이 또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올해 지금 양도세 다주택자 파신 분들은 이제 바보가 된 겁니다. 정말 바보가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뭡니까? 버티면 승리한다. 이게 지금 논리가 또 되는 겁니다.
주식은 버티면 어떻게 됩니까? 상폐당합니다. 그러나 부동산은 버티면 어떻게 됩니까? 대박 터집니다. 항상 그래요. 그것이 어딥니까? 소국. 대한민국 같은 이 마켓 사이즈가 작은 소국에서는 이게 항상 논리가 통합니다. 결국에는 대부분의 자산을 부동산으로 가져간 것이 가장 이익입니다. 원래. 금융자산에 들어가면은 대외 의존도가 높고 대외 변수에 취약하기 때문에 특히 주식 같은 경우 대부분 다 돈을 잃는다는 거. 여러분들은 시장에 따라서 이게 다 다릅니다. 우리가 보시면은 투자를 하는 스케일이라든가 투자를 하는 스케일 스타일 자체가 시장마다 다 다른 겁니다. 일률적으로 통하지 않습니다. 한국에서는 금융자산 비율이 높으면요 무조건 망합니다. 여러분들 맞박이 치시기 바라고 절대 혼란을 주지 마시고 일으키지 마시고, 그리고 지금 뭐 비사업용 LH 뭐 투기 사태 때문에 뭐 상계신도시 비사업용 토지 양도세 중과 이거 때려가지고 또 문제가 됐잖아요. 그래서 자꾸 혼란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굉장히 무엇입니까? 이것을 우리가 정책을 짤 때 굉장히 중요한 것이 무엇이죠? 정책. 비전이죠, 비전. 미래 세대의 비전입니다, 비전. 자, 이 비전이 왜 중요합니까? 이 비전이 있어야지 무엇이 되는 겁니까? 국익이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이 국익. 결론적으로 정책이라는 것은, 입안하는 것은 국익에 도움이 된다는 이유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의 정책을 만드는 모든 것은 어떻게 프로세스로 만들고 있습니까? 국익과 관계없어. 오로지 표입니다, 표. 내한테 표와 그 다음에 지지입니까? 지지. 예. 지지세를 뭐 결집하는 정도. 뭐 지지 뭡니까? 지지율이죠. 뭐 지지율을 지금 확보하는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퓰리즘이죠, 모든 것이. 단기간에 인기에 영합하는 방법으로만 정책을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자꾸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어리석은 이런 정책들이 계속 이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정책을 짤 때도 10년, 20년, 100년을 내다보고 국익을 생각해서 만들어야 되죠. 당장에 뭐 지지율 떨어진다고 정책을 그냥 급조해서 만들어버린 거예요. 자기 표 떨어진다고. 뭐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굉장히 아쉽다라는 생각 들고, 그래서 현 정권에 지금 보시면은 세금, 양도세뿐만이 아니고 종부세 이런 것들은 전부 누가 수혜가 됐습니까? 집을 가진 사람들도 세금을 낸다고 손해가 되고, 집을 가지지 않은 사람들은 아파트 값이 올라가지고 손해가 되고 집을 영영 살 수가 없고, 결국에는 최대 승자는 정부가 됐다는 겁니다. 벌써 11조 원 더 거쳤대요. 11조 원은 어떻게 할 거죠? 또 이제 뭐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디로 사용될지 모르겠어요, 저도. 그래서 이제부터는 앞으로 지금 또 다주택자의 양도세가 완화가 된다, 이 부분이 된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저는 양극화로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다 가장 단순한 문제입니다. 가장 단순한 문제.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중저가 시장이 있습니다. 중저가. 중저가 시장이 한 부류가 있고, 우리가 보시면은 뭐 아주 고가, 이 고가 주택은 최소 15억이 넘어야 되겠죠. 뭐 기본이 15억이니까 뭐 한 30억짜리 뭐 봅시다. 고가 시장이 있어요. 두 시장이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중저가 한 채 있거나 고가를 한 채가 있다. 1번 케이스라고 봅시다. 그럼 양도세가 완화가 되면 어떻게 하겠어요? 고가에 있는 아파트 안 떨어지잖아요. 잘. 제가 안 떨어진다고 그랬잖아요. 중저가만, 네, 이게 시장을 조정받는다 그랬는데 똘똘이 한 채를 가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이. 예, 이 사람들이 S급 입지를 팔고 뭐 B급 입지, C급 입지 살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하이엔드 아파트 살지. 그러면 다주택자가 우리가 선택하는 1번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중저가 시장을 판다는 겁니다. 이거는 매도하라 하겠죠. 매도. 이거는 어떻습니까? 보유를 하겠죠. 그 당연히 양극화가 될 겁니다. 두 번째 시장을 한번 볼까요? 두 번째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이거 두 번째 케이스. 이거 왼쪽으로 볼게요. 두 번째 케이스. 자, 두 번째 케이스는 물론 고가 시장에 두 가구가 있는 경우는 있습니다. 우리가 고가 시장에 두 가구가 있다고 생각합시다. 고가 플러스 고가 시장에 두 개 있다. 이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이걸 팔겠습니까? 안 팝니다. 한 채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거를 증여를 하죠. 다 증여를 했습니다. 증여. 이 부류로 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채는 자기가 실거주하고 한 채는 어떻습니까? 증여를 하는 이런 시장으로 돼버렸다는 거고. 세 번 케이스가 무엇입니까? 이번 케이스는 이미 이루어졌고 세 번 케이스 중저가 시장에 두 채가 있는 경우입니다. 중저가. 중저가 플러스 중저가. 자, 이 케이스가 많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S급지에 우리가 뭐 강남에 있는 아파트는 없는데 뭐 지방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많죠. 네, 서울에 뭐 강북에 뭐 두 채가 있거나 강북 강남도 아닌 것이 약간 애매한 입지에 있는 뭐 수도권, 그리고 뭐 강북에 한 채 있거나 수도권에 한 채 있는 경우, 이때문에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우리가 선택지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일시적으로 양도세를 완화시킨다면은 두 개 다 파는 거예요. 두 개 다 매도합니다. 두 개 다 매도하고 어디로 가겠습니까? 이게 S급지로 갑니다. 한 채로 가는 거죠. 한번 당했기 때문에 트라우마가 생기는 겁니다. 무조건 똘똘이 한 채로 갑니다. 이 사람들은 무조건 똘똘이 합니다. 똘똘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양극화가 엄청나게 진행된다는 겁니다. 양극화가. 양도세가 만약에 완화가 된다. 다주택자의 양도세가 완화가 된다 그러면은 자, 이 다주택자들이 무조건 똘똘이 한 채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다주택을 가지고 있어봐. 지금 뭐 종부세를 풀겠습니까? 우리가 완화를 한다 그래도 일단 양도세를 먼저부터 우리가 풀고 나서 시장에 기존에 있는 공급되어 있는 아파트를 네, 새로 신축을 짓는 것이 아니고 공급을 먼저 시킬 거고, 그 다음에 종부세는 어느 정도를 완화시킬 수 있는 길로 갈 겁니다. 그렇다면은 결국에는 무엇입니까? 네, 무조건 똘똘이 한 채입니다. 똘똘이 한 채.
이 결론이 이렇게 나와요. 1, 2, 3번 이 케이스가 3개밖에 없습니다. 무주택자는 자체적으로 지금 무주택자이기 때문에 대출이 안 되기 때문에 뭐 앞으로도 뭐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일단 논외고, 집을 가진 다주택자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딱 하나밖에 없다는 겁니다. 똘똘이 한 채라는 거죠. 무조건 똘똘이 한 채. 그래서 이 케이스 중에서 중저가 시장에 두 채 있는 분, 세 채, 두 채 있는 분들은 두 개 다 팝니다. 똘똘이 한 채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차피요, 한강 조망권이 있습니다. 한강 조망권. 한강이 이렇게 보이는 조망권이 있어요. 이거는 공급이 안 되잖아요. 어차피. 이거는 공급이 어차피 안 돼요. 땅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거는 서울의 케이스가 되겠죠. 서울. 부산 케이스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부산. 광안대교 이렇게 있어요. 광안대교. 이거 바닷가 물이 이르고. 광안대교 이런 조망권이 있습니다. 다리가 있고. 이거는 한정이 되어 있죠. 또 한정. 만들 수가 없어요. 이 입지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아파트를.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똘똘이 한 채로 하게 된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무엇입니까? 이 똘똘이 한 채를 만드는 기준은 희소성이라는 것이죠. 희소성. 그 희소성 때문에 보시면은 옆 동네는 신고가 치고 신저가 치고 그 옆 동네는 또 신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몇 달 전부터 계속 말씀드린 겁니다. 이게 다 이 리바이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뭡니까? 신고가 플러스 무엇이 됩니까? 미분양이 또 공존하는 세상 되는 겁니다. 네, 내륙 쪽에 아무리 좋은 아파트, 내륙 쪽에 아무리 신축 아파트 만들면 뭐해? 희소성이 없는데 누구나 다 만들 수 있는 입지 아파트잖아요. 그러나 서울 한강 조망에 있는 아파트는 땅이 없어요. 이게 공급이 될 수가 없습니다. 부산에 보시면 광안대교 조망권 있는 아파트는 공급이 될 수가 없어요. 이미 땅이 생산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부분들이 결국은 희소성이 싸움이 될 것이다. 그리고 아파트값 격차 역대 최대가 되는데 더 격차가 벌어집니다. 이 격차는 계속 더 벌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을 잘 생각하셔야 되고, 그리고 강남권에서도 마찬가지죠. 압구정 현대 신고가 치는데 송파는 하락이 되는 거예요. 네, 우리 강남권이라 그러면은 뭐 지금 강남구, 송파구, 잠실 쪽에 있는 송파구 마찬가지로 뭐 서초구 다 강남권이라고 그러는데 이 강남권에서도 마찬가지다. 찐 강남은 불패가 된다. 양극화가 계속된다는 겁니다. 양극화. 그래서 강남권에서도 마찬가지다. 이거 한강 조망입니다. 결국은 한강 조망이에요. 한강 조망권에 따라서 저는 이 조망권은 지금 뭐 5억에서 10억 정도밖에 안 되는데, 미국에 보시면은 뭐 센트럴파크라든가 뭐 뉴욕 맨하튼 보시면 조망값이 어떻게 됩니까? 300억이죠. 자, 그렇다면 이 조망값에 대한 문제는 저는 여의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의도. 여의도 플러스 한남.
플러스 하나 더 붙일까요? 흑석, 뭐 흑석구역 있는데 지금 뭐 재개발하고 있죠. 이 세 군데도 마찬가지 플러스 성수권도 마찬가지고 저는 이 조망에 따라서 기본이 15억 이상 넘어간다고 봅니다. 15억. 같은 아파트라도 이 조망값에 따라서 저는 15억 이상 무조건 벌어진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이 찐강남이 무엇인가를 생각해야 되고, 지방은 어떻습니까? 지방. 부산 같은 경우는 광안대교 조망권. 이 프리미엄이란 것은 광안대교입니다. 이 광안대교라는 프리미엄은 저는 기본적으로 플러스 10억 차이 난다고 봅니다. 같은 아파트라고 해도. 뭐 삼익비치 같은 경우는 조망권에 따라서 최소 10억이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이 뭐 동배정 문제도 굉장히 첨예하게 이제 대립을 할 수밖에 없겠죠. 10억에서 15억. 그래서 이 문제들은 지방이라든가 뭐 지금 강남권, 뭐 수도권, 뭐 판교, 광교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는 본격적으로 아파트끼리 경쟁하는 시대가 될 거다. 그렇다면 무주택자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월세 계속 더 내면 됩니다. 네, 월세 계속 더 내야 돼요. 계속. 예, 평생 월세 계속 더 내면 됩니다. 이 끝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간략하게 한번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다주택자 양도세 이유는 제가 다 설명을 드렸으니까 다시 리바이벌 했으니까 복습하는 차원에서 네, 잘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